아까 엄마 하는 거 못 봤어?
봤어.
봤지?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 올리고, 자, 다른 것도 이렇게 올려봐.
응. 이거?
응.
이거 올릴래. 엄마 이거 하나 더 올리고 싶어. 나는 이거 하나 더 올릴래. 난 이거 하나 더 올릴래.
그거 하나 더 올린다고?
응.
그래?
이것도 두 개 올릴래. 응. 다, 다, 다 다른 거 다 넣을 거야.
어, 그럼 이 나머지 김 한 장 어떡할 건데? <laughs>
그냥 먹어. <laughs> 아니야, 밥 위에 올려야 돼. 이렇게. 계란은
계란 어디 있는데?
여기.
응. 계란, 계란 하나만 올릴래.
너 계란 좋아하잖아. 많이 넣어야지.
아니, 하나만 올려.
하나만 올릴 거야?
응. 이거 딸기야? 이거 딸기야, 엄마.
그게 딸기냐고?
응.
어, 그거, <laughs>
엄마 이거 뭐야? 엄마 이거 뭐야?
그건 맛살이야.
이건 고기.
맞아, 고기야.
어, 고기. 어, 햄.
고기는 왜, 왜 나왔어?
아니, 너 그거 입에 넣을 수 있는 거야, 지호야? 그만큼 하면은?
<laughs> 다, 엄마, 다 내려볼게.
응?
다 내려, 다 내렸다. 이제 이거는, 이것도 고기야?
아, 그건 이제 엄마 아빠 거야. 너 건 반 잘라놓은 거고, 내놔.
당근은 안 올려?
당근 어디 있나?
여기.
물이야? 그게 물에 있어?
아니?
물에 있는 거 아니고 그냥 그릇에 들어있는 건데?
당근.
됐어?
아, 그만큼 안 할 거야?
음,
아니, 더 그만 넣어, 재료는.
음, 촬영 많이 할 거야.
욕심이 많아.
아니, 욕심이 너무 많아.
<laughs>
<laughs>
야! 계란 엄청 많이 나온다. 우와.
어, 어떻게 동그라미 만들 건데?
<laughs>
해봐, 그래갖고.
같이. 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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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 어, 이거는 왜 여기로 와 있어? 이거 너무, 음, <laughs> 이런, 이 정도. 이 정도를 하지 않고, 나 계란 많이 해. 이제 하나, 이거 공유 아야 한 거 같지? 이거 공유 아야 한 거 같지?
<laughs>
이거 공유 아야 한 거 같지, 엄마?
어.
공,
얼른 말아, 이제. 그만 넣고.
어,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야지.
공, 공.
이렇게 만들어, 지호야. 이렇게. 해봐. 빨리 해봐.
이거 하면 되거든.
에이. 어, 해봐.
이거, 이거를
이건 뭐야?
몰라.
몰라?
응.
모르는데 두 개나 넣었어?
응.
말아. 아, 지호야, 여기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이렇게 돌돌돌 말아봐, 지호가.
응.
양손으로.
응?
아, 다시 해봐. 잘, 잘하고 있어.
응, 계란 또 나올려.
아, 갑자기?
응.
에라이.